사진을 찍었는데 나름대로 좀 수정을 한 거예요. 보완하고 수정하는 거 touch up. Hi everyone. 사월 십사일 오늘 수요일 순서입니다. 아유, 왜 그러셨어요? 안 그러셔도 되는데. 자, 이런 말 영어로 You didn't have to. You didn't have to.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표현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굳이 그럴 필요까지 없었는데 라고 할 적에 You did not have to. 짧게 줄여서 You didn't have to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는 어떤 상황이냐면요. 그, 어, 사진을 찍었는데 나름대로 좀 수정을 한 거예요. 날씬하게 보이려고 이렇게 그, 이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수정을 했더니 이제 그 상대방 친구가 아유, 그럴 것까지는 없었는데 뭐하러 그래, 지금 상태로도 있는 그대로도 예쁜데. 자, 이 말을 하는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수정을 하고 싶은 사람의 마음, 그것도 어떻게 알겠어요? 자, 수정한다고 할 적에 여기서 하나만 우리가 짚고 갈게요. Touch up 이라고 하게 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저 보완하고 수정하는 거 touch up. 그래서 final touch 하게 되면 최종 단계에서 이제 마지막 손을 거친다, 그, 그 수정한다라고 할 적에 final touch라는 말도 어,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Touch up, 보정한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그 중에서도 airbrush라는 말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게 그 airbrush가 메이크업 할 때 정말 있는 거 아세요? 입으로 후, 불, 아, 입으로 불진 않는다. 이렇게 손으로 씩씩 해갖고요. 공기 압을 이용해서 그 파운데이션 있죠. 파운데이션이 곱게 이렇게, 이렇게 얼굴에 곱게. 저는 오늘 airbrush를 하지 않았는데 airbrush로 곱게 이렇게 입자가 곱게 하는 그런 화장법도 있더라고요. 그거 airbrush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마치 정말 그 아주 고운 입자가 이렇게 뿌려지듯이 이렇게 살살 가린다거나 이럴 적에 airbrush 한다고 하는 거죠. 자, 하지만 you didn't have to, 뭐하러 그랬어, 안 그래도 되는데, 그런 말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알아볼 우리가 패턴 두 가지는요. 어떠어떠하게 보이네요 라는 말, 그러니까 look 혹은 looks, 이게 쓰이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뭐뭐를 하기 위해서 뭐뭐 했어요 하는 그 소위 말하는 투부정사, 이걸 좀 알아보려고 해요. 첫 번째, 뭐뭐 해 보여요, look 혹은 looks인데 장소에 대해서, 물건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동물에 대해서 뭐든지 다 쓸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장소가 참 좋아 보이네요 라고 한다면, 저는 지금 이 스튜디오에 와 있는데 이 네이버 스튜디오에 와 있거든요. 이 장소가 참 좋아 보여요 한다면 this place looks nice. This place looks nice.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This place가 제삼 인칭 하나 단수를 가리키잖아요. 그래서 look이라고 하지 않고 looks라고 하게 됩니다. She looks, he looks 이렇게 말할 때도 마찬가지죠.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 사람들은 좀 화난 것처럼 보이는데요? 라고 한다면 they look. 이번엔 그냥 look이죠. 왜냐면 they가 여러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기 때문에 그때 오는 look은 뒤에 s가 안 붙어요. They look, 그들이 어때 보이냐면 angry, 화가 나 보여요. They look angry. 근데 아주 그냥 확실하게 화가 났다기보다는 약간 화가 난 것처럼 보여요. 그때 들어가는 말이 kind of입니다. Kind of angry 하면은 다소 화가 난 듯이 이런 뜻이 되는 거죠. They look kind of angry 이렇게. 오케이, 자, 두 번째 알아볼 패턴은 어, 투부정사, 뭐뭐를 하기 위해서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제가 영어를 배우려고 그 컴퓨터 프로그램을 샀어요 한다면 내가 뭐뭘 하려고 to learn English를 뒤에 붙이면 되거든요. I bought this computer program to learn English. 어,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 보죠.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 자, 제가 샐러드를 만들어 먹으려고 계란을 샀어요 한다면 일단 샀다부터 먼저 I bought some eggs. I bought some eggs. 뭐 하려고? To make salad. To make salad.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샐러드를 만들기 위해서. 아시겠죠? 자, 이 밖에도 많은 예문을 만드실 수 있는 문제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꼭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